포드가 예전부터 현대차랑 조금 비슷해지고 있다는 느낌은 들었었는데 포드 엣지를 보면 정말 현대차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현대가 만들었다고 해도 별로 놀랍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실내도 어떤 현대적인 이미지가 포드에서 납니다. 포드에서 나고요. Lane keeping system을 선보이고 있네요. 이 사이에 머물게 하는 그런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핸들을 돌리면서 보면 이렇게 살짝 꺾어야죠. 진동을 통해서 차선을 넘어가면 진동을 통해서 알려주네요. 진동이 느껴져요. 포드 머스탱만큼은 정말 제가 정말 갖고 싶은, 포드에서 유일하게 갖고 싶은 자동차는 포드 머스탱 GT예요. 포드 머스탱 GT는 전 브랜드를 통틀어서라도 꽤 갖고 싶은 자동차의 상위권에 올라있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정말 멋있죠. 정말 멋있고 정말 갖고 싶은 자동차입니다. 이 가격대 성능비가 정말 깡패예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내는 차는 사실 머스탱 말고는 존재하지 않죠. 이 차는 사실 머스탱 튜닝카인데요. 아, 이거 아름답습니다.